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은 코박토큰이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두 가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여러분들 두 종목 무료 추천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마찬가지로 무료 참여 드릴 거기 때문에, 자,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다 무료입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수익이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 자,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를 해드려서 여기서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먼저 좀 빠르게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보시면은 이 부분부터 반등 이후에 자, 지속적으로 상승한 했더만 조정을 좀 겪었어요. 그래서 N자형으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보였는데 아무튼간에 이 구간까지 가는데 대략적으로 한 60%가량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격하게 빠지면서 자, 현재는 조금 올라온 상태인데 이건 지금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관세 전쟁 때문에 다 빠지고 있는 시점에서 아니 올라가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여러분들 한없이 떨어지진 않아요. 중간에 한번 올립니다. 자, 팔 기회를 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팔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관세 전쟁 때문에 여기서 더 밀릴 것이냐, 아니면 어느 정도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이후에 좀 상승을 더 이어갈 수 있을 것이냐, 이 기로에 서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건 뭐냐면요, 과연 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일까라고 봤을 때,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그것도 여러분들 강력 매수 구간이다. 무슨 얘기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단 지금 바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일단 이 저항대를 넘어가서 반등 이후에 매수를 들어가는데, 또 그냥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자, 매수가 들어가는 패턴법이 있습니다. 이 패턴법에 의거해서 매수를 들어가셔야 강력 매수 구간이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도 계속 상승을 이어가겠다는 건데 어떤 이슈가 있을 거며, 그 다음에 매수가는 정확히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되며 목표가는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될지, 그냥 패턴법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여러분들 보시면요, 이렇게 낙폭이 좀 심화되는 과대낙폭 구간이 나오는데 이 구간은 뭐냐면요, 자, 세력들이 개인들에게 자, 공포감을 심어주는 그런 구간으로서 여러분들은 뉴스를 접하고 나서 자, 매수를 들어가실 거예요. 근데 그때가 여러분들 고점입니다. 세력들은 매도를 때려버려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손절 구간으로 넘어가죠. 그러면 이 손절을 밑에서 저가 매수로 누가 받냐면 세력들이 저가 매수로 밑에서 받아 올려요. 세력들은 항상 수익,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손실이에요. 근데 이 굴레에서 이제 여러분들 좀 벗어나셔야 됩니다. 제발 좀. 자, 그러려면 세력보다 먼저 들어갈 수는 없어도 세력과 여러분들 매수를 같이 들어갈 수는 있어요. 단 두 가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요, 세력의 매집 구간을 판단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상승 추세 전환을 판단하셔야 되는데, 자, 이 상승 추세 전환을 판단하시려면 들어가는 패턴법이 있어요. 일명 여러분들, 자, 삼각 패턴법이라고 해서 이거는 제가 10년간 backtest를 통해서 80% 이상의 승률을 달성한 패턴법입니다. 그래서 이 삼각 패턴법이라는 건 매수가를 잡는 패턴법이기도 하지만 상승 추세 전환을 가려내는 패턴법이기도 하다. <clears throat> 따라서 여러분들 실예로 이전에 여러분들 보세요. 매집이 다 끝난 상태에서 여기서 여러분들 자, 지지 구간 내려가고 올라오면서 자, 보세요. 이렇게 삼각수렴 만들어지거든요. 여러분들 미세하지만 삼각수렴 만들어져요. 자, 여기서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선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큰일 나요. 이건 하향추세 전환입니다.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그 다음에 매도세가 나와서 청산, 이렇게 수익 내고 나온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서 지지 구간 올라가고 그 다음 저항대가 이렇게 내려와요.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청산, 이렇게 또 수익 내고 나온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나서 보세요. 내려오면서 매집이 시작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1차 매집이 들어왔죠? 올려요. 자, 올리고 나서 끄트머리에 자, 내려왔을 때 여기서 개인들이 뱉잖아요. 그럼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요. 그럼 또 올리죠. 여기서 매도를 때려버려요. 그러면 개인들은 또 손절 구간으로 넘어가겠죠? 자, 그러면서 2차 매집이 들어옵니다. 2차 매집 또 끌어올려요. 여기서 매도세를 때려버려요. 또 밀려버리죠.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매집이 다 끝난 상태에서 이렇게 저항대를 넘어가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들어갈 수 있고요. 아니면은 안전하게 다음 저항대를 넘어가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자, 목표가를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될까라고 봤을 때 밑에 거래량을 다 제가 계산해 봤을 때 충분히 여러분들 3,500원 선 이상 구간까지 갈 수 있다. 근데 우리는 3,500원 선까지만 보겠다. 자, 3,500원 선까지 가는데 어떤 이슈가 있을 거냐? 자, 여러분들 트럼프가 대통령에 앉아있는 한 코인 시장과 여러분들 굉장히 우호적이기 때문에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자, 코인 서밋, 코인 정상회담이라 그래서 코인을 본격적으로 자산으로 좀 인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 게임스톱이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금리나 CPI 지수 둔화 이런 이슈가 다 지금 살아있어요. 3,500원 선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만 지금은 관세 전쟁 때문에 조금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자, 그럼 3,500원 선을 목표로 봤을 때 이 구간이던 이 구간이던 자, 70% 이상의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자, 이 수익률을 노리시려면 여러분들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패턴법 자체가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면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매매 신호일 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
코박토큰 같은 경우 제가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회원님께 계속 추천드린 결과 지금까지 총 15번 이상 수익 드렸고요. 총 수익률 350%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 상승 수혜건 하락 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 패턴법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 이 패턴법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다들 투자금으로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건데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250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50분 자리 남아있는데 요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100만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1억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이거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진행할 거고요. 하단에 전화번호로 숫자 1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1억 만들기 소통방 4기 무료 참여 드릴 거고요. 자, 뿐만 아니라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겁니다. 자, 그리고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제가 두 종목 무료 추천드릴 건데 어떻게 이러한 수익률이 가능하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실제로 이거 제가 저희 회원님들께 추천드린 추천 내역이고요. 수익 다 청산했어요. 더그래프 같은 경우는요 129% 수익 청산했고요. 에이다 같은 경우도 100% 이상 수익 청산했습니다. 자, 등등등 수익 난 종목들 많은데 제가 두 개만 보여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린 매매 신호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는 숫자 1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먼저 좀 빠르게 내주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코박토큰 살펴봤고요. 저는 여러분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